야, 다가이 뭐해?
야, 우리 넣었어?
어.
넣었어, 야. 잘해봐. 슛!
슛! 슛! 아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야, 이하영 슛, 슛, 슛,
넣을 수 있어, 넣을 수 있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야, 이하영.
내 거면 넣어야 돼, 우리가.
안 때려.
야, 우리가 내 거 넣어야 돼.
안 돼, 뛰어.
야, 우리 내 거 넣어야 돼.
이메일 고혜연한테. 고현 가서 받아줘.
에이, 두 배다.
고현 니아 형한테 뒤에 있어, 뒤에.
야, 슛, 슛, 슛. 고현 할 수 있어. 아!
달려가, 달려가, 달려가.
야, 비룡이는 내가 골을 넣었어.
미래야, 내가 막 뿌렸어.
너 내가 빼줄까? 자기가 그런 거야.
어.
왜? 잘하는데. 야, 아, 네, 얼마? 할래? 왜 그래?
짠짜!
말하로. 이거 해야 돼. 내가 민주 찬양가 만들어. 야야 있잖아. 뽀삐뽀삐 알지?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 새끼 아니야? 원래 원래
나가서 해, 미진이. 나가서 해야지, 미진아.
민감해. 이따 니골 넣어라니. 야 우리 그리스랑 할 때 처음에 그런 사람 누구야?
이정수.
어 맞아. 오다 오대사 오대사.
골 진짜 멋있었어.
야, 야, 얘네는 잘했어. 사이즈 걸리면 얘네들 가서 안 되는 가서 되는 거 아니야.
유진이도 못 쳤어.
그래가지고 얘, 얘네가 얘 달려주려고 하는 이거를 한번 치고. 슛!
우리 반이 다 따라해서 좀 박다해!
연습생 때.
야, 너네 뭐해? 박다해 계속 뛰어!
야, 야, 닭다리 잘 맞췄어.
계속 뛰어! 아,
야, 김만지도 맞춰버려. 우와, 김하영 똥 싸러 와!
어!
야, 이젠 앞으로 가다는 무조건.
박다해!
아니, 그래. 우리 이제 끝이지.
이게 뭐가 더웠어?
네가 더우면 난 이미 못 샀어.
예!
아.